부끄러워요.
<laughs>
아, 몸둘 바를 모르겠네.
아, 선배님 너무 좋습니다.
아하. 근질었다, 근질.
제가 여자였으면 선배님 바로 딱, 아? 응? 아, 고속도로도 순찰을 가는군요.
고속도로는 제한 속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없죠.
없어요? 그럼 뭐 순찰에 둘 필요가 거의 없지 않나?
그렇죠. 근데 저렇게 진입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 급 추격전. <laughs> 이럴 때 어떻게 세웁니까, 근데?
이렇게 어떻게 세우냐고요?
네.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권총 꺼내세요.
끝냈습니다.
Youtube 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점.
포탄 밑에다 5살 발사! 오케이! 그럼 이제부터 사격 자유입니다. 저 새끼만 조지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디 갔어? 놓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오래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못 잡았다.
뭐야 이거?
그러면 사이렌 딱 끼고 브레이크 싹 밟고 아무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돌아서 가면 됩니다.
<laughs> 이거 인생의 가르침인데?
사람이 좀 보이는 개똥같이 갓길 좀 차세요.
응.
Page up 버튼을 눌러서 선생님을 들면 됩니다. 선생님 차선 위반하셨습니다.
저희가 밀려가지고
억울한 부분이 있을 경우에 영상 촬영이 필수인데 영상 촬영하셨나요?
벌금 부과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벌금 부여하기 누르기 전에 자, 이제 말을 해야겠죠. 저는 리얼월드 경찰청 소속
저는 리얼월드 경찰청 소속 순경 견뭉입니다. 벌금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제목 차선 위반입니다. 딱
예.
선생님 제목은 차선 위반이고요.
네.
벌금 100만원 부여하겠습니다.
벌금 100만원 부여하겠습니다. 좀 멋있는 것 같아.
하시고 네,
됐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그렇죠. <laughs> 자, 한번 다시 가볼까요?
<laughs> 네, 이런 거 한 거 기록 같은 거 안 하나요?
벌금 기록 같은 경우에는 자동 기록 시스템이 돼 있어서 아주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오. 아, 역시 킹가 서버.
그렇죠.
가.
저렇게 개똥같이 운전하면 저렇게 골로 가는 겁니다.
네. 잘 가고.
저기 지나온 양반 있죠? 빡빡이 양반. 저분이 치안감이에요.
아까 오토바이요?
네.
아, <laughs> 치안 감님한테 잘 가고라고 한 거야, 내가?
<laughs> 그렇죠.
<laughs>
상관없습니다. <laughs> 자, 신고 들어와서 출발할게요. 지금 가시는 곳이 뉴비 교육소거든요.
네네.
네, 뉴비 교육소.
아, 그런 데가 있었어요?
운전 개.
아, 처음 시작할 때.
네.
여기 진짜 처음 와보고 한 번도 안 와봤던 곳인데.
여기에 신고가 오면 일단 반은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누군지 모릅니까?
그렇죠. 근데 고번을 외워둬야 되는데.
아, 고번이면.
아저씨 저예요.
아, 저분이네.
네, 선생님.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택시를 호출해가지고 7km를 넘게 달려왔거든요. 근데 타자마자 아무데나 가달라 하고 잠수 타고 갑자기 내리더니 도망갔어요.
그럼 혹시 영상자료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죠.
그러면 골로 가는 거예요, 선생님.
아, 좆됐네.
<laughs>
이렇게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깔끔스.
신고를 받으면 한 70% 이상이 영상 확보가 안 돼 있다고. 근데 영상이 없으면 처리를 못 해드리죠.
그쵸, 그쵸.
저렇게 운전하면 골로 가는 거예요.
개똥같이 운전하네.
선생님 갓길 좀 차세요. 속도 위반으로 한번 집행해 볼까요?
선생님 내려주세요. 속도 위반하셨습니다.
아, 저 한번 봐주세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선생님. 저는 리얼월드 경찰청 소속 뭐지? <laughs> 아, 순경 견뭉입니다.
순격!
그래서 얼마예요?
차선 위반으로 100만원 부여하겠습니다.
가끔마다 보면 뭐 집안에 딸내미가 2명 있는데 밥 사주다가
<laughs>
코로나 조심해요.
뭐
뭐라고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아, 코로나 조심하라고.
저건 반협박인데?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laughs> 보이죠, 보이죠.
어? 차선.
딱
선생님, 갓길 정차하세요. 또 님이야?
처리하시면 됩니다.
아우, 차선 위반하셨습니다.
네.
저는 리얼월드 경찰청 소속 순경 견뭉이고요.
저는
네.
벌금 100만원 부여하겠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돈이 많으신가봐요, 선생님.
네.
<laughs>
이름부터 롤렉스네.
네.
들어가세요.
당부를 드리는 것 중에 딱 하나가 있는데 따라하세요. 모든 건 법대로 한다.
모든 건 법대로 한다!
아자아자.
아자아자.
리얼월드 경찰청 만세.
리얼월드 경찰청 만세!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기질이 보여요. 기질.
<laughs>
곧 있으면 승진하겠네.
벌써요? <laughs> 된지 1시간도 안 된 것 같은데.
기질이 보인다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듭니다.
선배님께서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너무 감격스러울 뿐입니다.
아이고, 아하하하, 이거 뭔가 고화속을 할 경우 벌금이 얼마다 딱 말씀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눈물 주룩주룩. 속도 위반 200만원, 100만원, 100만원.
차선 위반! 그러면 신호 위반! 이겁니다. 그 세 개가 합쳐지면 이제 뭐다? 폭주로 간주되어 벌금이 1,000만 원에 구금 10분이다 이겁니다.
폭주. 와우. 와우. 기 아주 쏙쏙 박힙니다, 아주.
<laughs> 이렇게 이제 치안 총감님 오면은 딱 귀뜸을 하라 이 말씀입니다.
예. <laughs>
그렇죠. 노래를 불러야 되는 게 있어요. 딱 치안 총감이 들었다 하면 승진이 왔네, 승진이 왔어, 본청 책상에다 내 이름 바꿔 기름칠하고 얼싸 좋네, 아 좋네 승진이야, 존나 잘나가 보자.
존나 잘나가 보자!
그거 부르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숙지됐죠?
기억이 안 나는데요?
속도계 켜놓으셨죠? 넘버패드 5.
아, 당연히 켜놨죠, 네.
자, 제일 중요한 거, 항상 눈을 크게 떠라.
저 눈 개큽니다, 저.
진짜요?
네.
그렇게 너무 크게 뜨면 안 되는데.
아, 진짜요?
웬만큼 반달 눈 마냥 슬며시 뜬 다음에 딱 잡아내란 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교육은 딱 10분만 더 한 뒤에 선생님 완벽하게 배웠다 싶으면 구금까지만 알려드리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한번 차량 고쳐볼까요? 차량 고치는 연습 한 번 더 해볼게요.
이 정도 껌이죠.
네.
크아! <laughs>
기질이 보인다 이겁니다.
아, 기질 미쳤다.
야,
내리고, 끝!
그렇죠.
클리어.
끝! 이거 저런 개똥 같은.
오, 뭐지?
갑시다. 한 번 더 추격전!
가자!
가자! 공포탄 5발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공포탄 바닥으로 발사 5번.
가자!
자, 갑니다. 가자!
가자! 이 앞차인가요?
이압차 아닙니다.
아, 쏠 뻔했다.
핑크색 색깔 쭉.
<laughs> 아, 뭐야! 아, 여기 있었네.
경찰분들 업무 복귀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잡으셨구나, 관리자님이.
네. 관리자님이 잡은 건
관리자님한테 맡긴다.
속도계로 싹 하면서 속도가 넘었다 싶으면 바로 잡을 겁니다.
싹싹.
너무 따라, 오케이.
넘었다.
150.
총 쏩니까?
네, 준비하시면 공포탄 5발 따다다다다 쏘면 됩니다.
따다다다다다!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아, 지금 말고.
사라졌는데 사이렌 끄고 근처 탐면 수색하면 됩니다. 여기서 딱 보면 다 보인다 이거예요.
떨어질 뻔했습니다.
짬밥에 무슨 시 한번 읊어보세요.
네, 경치 죽입니다, 선배님. 시를 싸라고요? 선배님과 함께하는 밤하늘 아래.
나는 난리난리 날라숑 날라리 저 넓은 땅덩이를 보아라. 난리 난리 날라숑 날라리 날라. 저 감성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못하는 게 뭡니까 대체?
에?
노래도 잘하시고 시도 잘 읊으시고 차도 잘 운전하시고 교육도 잘하시고 또 뭐야, 못하는 게 뭐야?
그렇죠. 아유, 차를 잘 운전.
못하는 거 못 찾겠네? 못하는 게 뭐야 대체?
따봉 너무 과찬하면 부끄러워요.
<laughs> 과찬이라는 사실만 말했을 뿐인데.
아이 참. 아이고, 이리 또 나를 칭찬해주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
<laughs> 아, 선배님 너무 좋습니다.
아하, 근질했다 근질.
제가 여자였으면 선배님 바로 딱, 아? 응? 이렇게 딱, 아, 죄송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자, 대표님.
<laughs>
아까 그 폭주 튀신 거 처벌하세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선생님, 저는 리얼월드 경찰청 소속 순경 견뭉입니다.
견뭉이 딱. 네. 선생님 폭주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폭주죄로 벌금 1,000만 원, 아, 체포하겠습니다.
내가 그 시작이다.
또 이럴 줄 알았죠? 가뿐히 들여밟고 자 가시면 됩니다. 노래 부릅니다. 실시!
승진이 왔네. 승진이 왔어. 존나 잘 나가 보자.
그렇죠. 그거예요, 그거. 그게 경찰 승진의 기본적인 요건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진짜 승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와우.
벌써 몇 건 했어요? 신호위반 3건, 차선위반 2건, 폭주죄 1건, 승진 요건 달성. 차량에서 내쫓기.
우리 형님 안 돼! 우리 형님 안 돼! 나올게!
조용히 하세요.
선생님, 침 뱉지 마세요.
침 안 뱉었는데요.
자, 따라갑시다.
증거 있어요. 증거 있어요. 아이씨, 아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조용히 하세요. 공무 집행 중입니다.
경찰 나부랭이.
아, 나부랭이?
그 경찰 나부랭이.
나부랭이?
아!
이따 봐.
자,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문 열고 딱 들어가세요. 같이.
같이 가두는 겁니까?
문 잠그고. 아이, 그럴 리가요.
<laughs>
선생님, 신분증 조회 먼저 하겠습니다. 딱.
선생님 신분증 조회 먼저 하겠습니다. 아, 신분증 조회 완료되었습니다.
한번 말씀해 주시고.
선생님.
예.
소지품 검사하겠습니다.
소속 말씀하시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게 있죠.
총 같은 것도 해야 되나?
그렇죠.
선생님 불법 무기 소지죄 추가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물총인데? 스프레이트 샤워하려고 하는 건데.
<laughs> 이걸로요?
스프레이
이걸로 하시면 죽으실 텐데.
아예 안 죽습니다.
<laughs> 구금이 있으신데 보석금 납부하실 건가요?
얼마죠, 총?
보석금이 1,500이고요.
3천만 원입니다.
벌금이 3천만 원입니다. 합쳐서 4,500 내셔야 됩니다.
예, 부과해주세요. 아니, 뭐, 5천 뜯으셔도 되고, 뭐, 그냥 웬만한 돈.
네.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답니다. 네. <laughs> 4,500만 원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 힘들어.
리얼월드 경찰의 장점이 뭐다?
장점이 뭐죠?
벌금의 50%는 자기 통장으로 들어갑니다.
와우.
밖에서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수갑 풀어주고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부터 잡히시지 마시고 코로나
네.
자, 밖에서 이제 그럼 저희 몇 개 배웠죠?
조심하시고. 저희 많이 배웠죠.
그렇죠.
<laughs>
몇 가지를 배운, 원래.
되게 범죄자 같네 이분들.
자, 이럴 경우에 한해서 저기 뒤로 갔다가 안전벨트 꽉 띠 매세요.
네.
꽉 띠 매세요, 안전벨트.
꽉 맸습니다. 가자.
와, 역시 화끈하십니다.
선생님들. 자, 저럴 경우에 공무집행 방해로 처벌할 수 있죠. 왜 따라오는 거야?
저 아까 롤렉스님 같은데? 또 잡히고 싶나봐.
한 바퀴 됐어. 원래?
원래? 잘 따라오네? 어어어? 다 에르지오 사람들 아니야 이거?
통과 취향이네.
참교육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선배님.
내려.
뭐지?
자, 저 놔주셔야 돼요?
뭐야 이거?
아니요, 저 잡고 싶은데.
<laughs> 뭐야 선배님 왜 잡고 있었지 내가?
<laughs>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선생님들?
네, 견뭉 선생님.
에?
선생님 지금 폭주 뛰셨거든요.
뭘 폭주를 뛰어? 님들이 뛰었지.
네, 지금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변명할 기회가 있으면 알아서 하시고요.
어허. 지금 경찰한테 뭐 하는 짓입니까?
네, 했어요.
선생님들 해산하세요.
네.
다음부터 이러지 마세요.
원래.
원래?
자, 쌤 차량 정차하세요.
각혈 정차하세요. 후. 어허, 아이고, 내리세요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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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려, 빨리 내려. 이건 일로와. 롤렉스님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아, <laughs> 저기 선생님. 아! 저 여기 있어요 선배님.
어디?
<laughs> 감히 경찰을 건드려. 참교육 가야 됩니다 이거.
항상 범인은 멀리 없다.
네.
뭔지 알죠?
가까이 있다.
출동, 출동, 출동!
이 롤렉스 여기 있다.
어이가 없지?
롤렉스.